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엘에이 갈비로 갈비찜을 만들겠습니다. 엘에이 갈비 이 킬로그램인데요. 핏물을 먼저 제거하겠습니다. 흐르는 물에 여러 번 씻어서 삼십 분 정도 담가 놓겠습니다. 물 사 리터를 붓고 생강 십 그램과 물이 끓으면 갈비를 넣은 후에 십 분 정도 삶겠습니다. 핏물과 기름을 걷어내시고 갈비는 급냉을 합니다. 육즙이 빠져나가지 않게 차가운 물에다가 담근 후에 흐르는 물에 핏물을 씻어냅니다. 뼈가루도 함께 씻어내겠습니다. 뼈 사이를 잘라주시고 드시기 좋은 사이즈로 준비합니다. 배즙 이백 밀리리터를 준비하겠는데요. 강판에 갈아서 맑은 배즙만 사용합니다. 사과 한 개 강판에 갈아서 사과즙을 준비하겠습니다. 백팔십 밀리리터가 되겠습니다. 갈비 양념을 만들겠습니다. 사과즙 백팔십 밀리리터에 배즙 이백 밀리리터입니다. 간장 이백 밀리리터 두 컵이 되겠습니다. 올리고당 백 밀리리터입니다. 잘 섞어주세요. 간을 보겠습니다. 간이 적당합니다. 참기름 한 큰술을 넣고 어, 준비합니다.
마늘 두 큰술이 필요한데요. 마늘은 곱게 다져서 준비하겠습니다. 마늘을 양념간장에 넣고 섞어주시고 후추 두 꼬집을 넣어주세요. 라임주스 한 큰술을 넣겠습니다. 준비된 갈비에 양념을 넣고 뒤집어 준 후에 삼십 분 정도 두겠습니다. 간이 배이게요. 채수물을 만들겠습니다. 채수물에는 양파와 무와 대파, 청양고추, 팥뿌리 말린 거, 다시마와 물 일 리터를 넣고 표고버섯 한 개를 넣은 후에 십오 분 정도 끓이겠습니다. 천연 조미료 역할을 하기 때문에 채수물은 꼭 필요합니다. 정말 맛있어요. 채수물 오백 밀리리터가 준비되었습니다. 고명을 준비하겠습니다. 고명은 다섯 가지가 들어갑니다. 당근 중간 부분 다섯 개를 일 점 오 리터, 일 점 오 센티미터 두께로 자른 후에 모서리를 깎아줍니다. 무는 일 점 오 센티미터 두께로 자른 후에 껍질을 벗기시고 삼 센티미터 곱하기 사 센티미터 크기로 자릅니다. 직사각형이 되겠습니다. 당근은 동그랗고 무는 네모지죠. 고명은, 어, 이렇게 올라가면 훨씬 갈비찜이 품위가 있고 맛있습니다.
녹색 부분, 음, 이 센티미터 길이로 대파를 잘라주세요. 대추 일곱 개가 필요합니다. 씨를 빼주시고 반을 자릅니다. 갈비가 잘, 어, 양념이 배었네요. 여기에 채소물을 넣고, 어, 삼십 분 정도 끓이겠습니다. 십 분은 센 불에 끓이시고 이십 분은 약불에 끓이겠습니다. 뒤집지 마시고 그대로 끓이겠습니다. 뒤집게 되면 뼈가 빠져나옵니다. 그래서 조심스럽게 갈비찜을 만듭니다. 식은 후에 하얀 기름을 걷어내겠습니다. 소기름은 혈관에 쌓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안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갈비찜은, 어, 정성이 들어가는 음식이죠. 어, 평소 때는 만들어 드시기 어렵고 명절 때는 힘이 들지만 만들어 드시면, 어, 좋겠습니다. 기름을 다 걷어냅니다. 이 기름은 쓰레기통에 버려야 합니다. 하수구에 버리면 하수구가 막힙니다. 고명을 익히겠는데요. 갈비 육수를 부어서 오 분 정도 삶겠습니다. 갈비 육수 이백 밀리리터를 넣고 뚜껑을 닫은 후에 오 분 정도 삶겠어요. 잘 삶아졌네요. 고명과 갈비는 따로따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파는 불을 끄시고 맨 나중에 넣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고명이 만들어졌고요. 드실 때 고명을 얹어 내시면 되겠어요. 잣과 꿀 두 큰술, 참기름이 준비되었습니다. 기름 제거한 갈비에 참기름과 꿀을 넣고 오 분 정도 삶겠습니다. 살살 뒤집어 주세요. 이렇게 해서 맛있는 엘에이 갈비찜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안녕히 계세요.